Full LED 헤드램프, 19인치 휠, 후측방 감지기, 메모리 시트, 반자율 주행, 전자 계기판, 후측방 모니터, around view, 통풍 시트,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퍼포먼스와 럭셔리한 바디, 스포티함과 안정성 균형을 이루는 동시에 도심형 고성능 프리미엄 SUV GV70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 설명입니다. 제네시스 GV70 디젤이고요. AWD 4륜구동 차량입니다. 등록은 2021년 1월에 등록이 되었고요. 현재 주행수는 52,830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용도 이력 있으며 장기 렌트로 사용하신 차량입니다. 1인 신조라고 보셔도 무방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며 warranty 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은 6,230만원. 추가 옵션은 19인치 휠, 19인치 휠을 채택을 하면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추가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 파노라마 선루프, 파퓰러 패키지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상품화 과정이 모두 끝난 모습입니다. 현재 엔진은 디젤 2.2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8단 자동 변속기로 이루어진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warranty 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므로 걱정 안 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전면부의 모습입니다. 도심형 SUV답게 굉장히 산뜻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웅장한 라지레이터 크롬 몰딩이 먼저 반겨주고 있고요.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카디프 그린의 색상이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껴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에어덕트 마련되어 있고요. 본닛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깨끗한 바디를 연출을 하고 있고요. 스톤 칩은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광택 작업이 마무리가 되어서 광이 살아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지금 현재 제 모습이 비칠 정도로 컨디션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위쪽에는 약간의 스톤 칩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그리 큰 흠집은 아니지만 흠집 100% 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조그맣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약간 있고요. 이쪽에도 약간의 스톤 칩은 보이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정말 티는 나진 않습니다. 지방에 계시는 분들과 비대면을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이유니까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full LED 헤드램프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이 빔 보조 기능과 지능형이 탑재가 되어서 운전하시기에 쾌적한 드라이빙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데이라이트의 모습입니다. 상시등은 이렇게 일반 등으로 하얗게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비상등을 켜시게 되시면 노란색으로 연출이 되고요. 가시거리가 굉장히 멀고요. 최첨단 기술이 들어간 만큼 쾌적한 드라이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굉장히 잘 만든 모습이 느껴지고 있고요. 흠집이 있는지 가까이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곧게 뻗은 캐릭터 라인이 세련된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살린 디자인이고요. 위쪽에 보시면 roof rack과 개방감 좋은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에도 깨끗하고요. 앞쪽 도어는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도어 역시 마찬가지고요. 해당 차량은 4륜 구동입니다. 견인되면 안 되겠지만 견인하시게 되신다면 이와처럼 꼭 하셔야 됩니다. 뒤쪽 휠 타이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휠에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링 쪽 부분에 보이고 있고요. 가운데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미쉐린 타이어로 탑재되어 있으며 타이어 tread는 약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여기도 보시는 바와 같이 휠 스크래치는 없고요. 타이어 tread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19인치 휠을 채택을 하시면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한 승차감을 즐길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경유 차량으로 요소수가 들어가는 타입입니다. 이것도 계기판에서 확인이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어 쪽의 모습입니다. 도심형 SUV답게 굉장히 컴팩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동성을 강조한 차량이기도 한데요. 굉장히 잘 만든 모습입니다. 이 해당 차량은 뒷모습이 둥그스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수입차 못지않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성능 또한 우수한 차량입니다. 아래쪽 머플러는 히든으로 숨겨져 있는 모습입니다. 뚫려 있지만 이거는 가짜고요. 안쪽에 아래쪽에 배기 팁이 있습니다. 리어 램프의 모습입니다. 두 줄의 쿼드 램프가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 나온 곳 없고요. 깨끗하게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반대쪽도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안 나온 곳 없이 깨끗하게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뒤 트렁크가 굉장히 높게 올라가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폴딩을 안 했을 땐 이처럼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골프백 3개, 4개 정도는 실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고 있고요. 이 사이드 부분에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흠집은 있네요. 이 반대쪽에도 약간의 사용감 조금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아래쪽에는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언더 트레이는 1단계, 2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수납 공간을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타이어 응급 키트와 삼각대는 아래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사용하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폴딩할 수 있는 레버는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레버를 당기시면 폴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넓은 짐을 실을 때 차박 캠핑을 하실 때 유용한 기능이니까요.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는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고요. 가까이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외국에 수출도 나가는 차량입니다. 그러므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종이에요. 국내에서도 인기가 많지만 해외에서도 인정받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뒷 펜더 부분 고지사항 없고요. 깨끗합니다. 뒤쪽 휠 컨디션입니다. 링 쪽 부분에 약간의 잔상이 조금은 보이고 있지만 그리 큰 모습은 아닙니다. 이쪽에 검은스름한 모습이 보이시고 있을 거예요. 뒷 도어도 컨디션 좋고요. 고지사항 없습니다. 앞쪽 도어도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펜더 쪽 부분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는 있는데 잘 보이시나요? 여기 조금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앞쪽 휠 타이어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여기에 약간의 찍힘 자국이 보이고 있고요. 아래쪽에 약간의 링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현재 도어 쪽에는 뒤에로 몰딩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크롬으로 이뤄진 모습이 한층 더 돋보인 연출을 했고요. 프리미엄 SUV답게 잘 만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편의 장치가 굉장히 많은데요. 여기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을 선택을 하셔서 천연 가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전동 시트 12방향으로 움직여지고요. Lumbar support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은 8방향으로 움직여지고요.
Walk-in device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기포 올라온 곳 없고요. 선택지 필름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랙톤과 알루미늄의 조화가 굉장히 잘 빠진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고요. 차일드 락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모습은 Signature Design Selection 1을 탑재를 하시면 이 알루미늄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은 은은한 ambient 무드 등이 들어오고 있고요. Stop and go 기능 되어 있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내리막길 저속주행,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은 내 체형에 맞게끔 자세를 교정하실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행수는 52,859km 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
이처럼 모자란 부분은 음성 인식으로 알려주는 기능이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부터 이어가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는 사용감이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아래쪽에는 슬림형으로 에어밴드가 양쪽 문 끝까지 이어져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현재 버튼 시동키 되어 있고요. 이제 파퓰러 패키지를 쏙쏙 파헤쳐 볼 건데요. 파퓰러 패키지에는 우선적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파퓰러 패키지 안속에는 하이테크 패키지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 주시 경고 12.3인치 3D 글라스터가 되어 있고요. 헤드램프는 지능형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립컴퓨터 메뉴를 잠시 살펴보시면 이처럼 나침판과 차량에 대한 정보, 주행 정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모드 버튼과 즐겨찾기 버튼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합니다. 즉 반자율 주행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paddle shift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위쪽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위쪽에는 frameless 룸미러로 되어 있고요. 정말 잘 만들어진 모습이 보여지시나요? 위쪽에는 실내등 LED 등으로 되어 있고요. 목적지, 내비게이션 목적지 단축키 버튼 되어 있고요. SOS 기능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잔액 확인하실 땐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요 위쪽에는 썬루프 개폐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 시연 해보겠습니다. 네, 원터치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잡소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14.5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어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지도의 모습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지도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 차량은 파퓰러 패키지 안속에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지원을 가능합니다. 메뉴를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뉴를 들어가시면 아이콘이 굉장히 많습니다. 현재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어, 애플 카플레이어 모두 작동 가능하시고요. 터레인 모드는 사륜구동을 선택해야지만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되어 있고요. 발레 모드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쪽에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굉장히 많은 아이콘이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 기능을 다 설명을 못 드린 게 조금 아쉽긴 한데요. 차량에 대한 설정인데요. 주행 편의, 전방 안전, 속도 제한, 차로 안전, 운전자 주의 경고, 주차 안전, 후측방 안전 등 모든 옵션이 지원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많죠. 전방 안전과 차로 안전은요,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하실 수 있는 품목이니까요. 잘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량 실내에 대한 설정은 왼쪽 편에서 하시면 되십니다. 운전자 보조, 드라이브 모드, Active Sound Design, HUD, cluster, 공조 시트, 편의장치 등 이쪽 밑에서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후진 영상입니다. 360도 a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또한 증강현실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차량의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사물이 있는지 이렇게 돌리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ambient 무드등을 잠시만 바꿔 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만 계속 보여드린 것 같은데 ambient 무드등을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라이트를 진입을 하시면 실내 무드 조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밝기를 조정하실 수도 있고요. 밝기를 최대한 높여 보겠습니다. 그리고 색상을 시원한 느낌으로 파란색을 한번 연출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처럼 변하는 색상을 보고 계실 거예요. 내 취향에 맞게끔 표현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이 점 또한 장점입니다. 지문인식 가능하고요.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현재 열선 통풍 시트는 모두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열선에는 1단계, 2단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도 가능하고요. 아래쪽엔 단축키의 모습이고요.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실 수 있고요. 한 번 더 누르면 터레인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조금 뒤에 살펴보겠습니다.
View 버튼과 단축키 모드 버튼이 되어 있고요. 아래는 조그 셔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처럼 왼쪽 오른쪽으로도 돌리셔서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요. 이처럼 툭툭 건드려서 왼쪽 오른쪽 고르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위쪽에 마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복합적으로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토 홀드 기능 가능하고요. 평지 주차 때 차를 움직이실 수 있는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변속 다이얼의 모습입니다. 현재 스마트 키에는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좁은 길에서 주차하실 때 앞으로 빼고 뒤로 리모컨으로 컨트롤 하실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컵 홀더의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총 4가지의 모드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커스텀, 스포츠, 컴포트, 에코 모드가 되어 있고요. 이 해당 차량은 4륜구동 차량입니다. 터레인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스노우, 눈길이고요. Mud, 진흙길, 샌드, 모래사장길에서 이처럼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천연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조수석에는요, 사용감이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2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현재 썬팅지에 기포 올라온 거 전혀 없고요. 유리를 잠깐 내리시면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도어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되어 있어서 쾌적한 실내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 아래쪽 도어 트림에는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신차급 컨디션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2열 시트 상태입니다. 2열 시트 상태에는 고지사항이 없습니다. 정말 깨끗해서 느껴지시나요? 정말 사용감 전혀 없고요. 기스의 짐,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아래쪽에는 열선 시트 양쪽으로 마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폴딩을 해서 뒷좌석이 직각으로 세워져 있는데요. recline 기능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젖히시면 되시겠습니다. 생각보다 recline 기능이 유용합니다. 최대로 한번 눕혀 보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현재 제 신장은 181입니다. 조수석 시트가 굉장히 뒤로 온 상태인데요. 조금만 앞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Walk-in device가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조절을 가능하십니다. 현재 이처럼 쾌적한 공간이 마련되고 있고요. 2열 거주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패밀리카로도 안성맞춤이고요. 아내분을 위한 선물로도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또한 이 차량에는요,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나 좋습니다. 개폐해 놓고 운전을 하시면 굉장히 보기 좋은 풍경 하늘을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고요. 앞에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좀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요. 첫 번째로는 용도 이력은 있지만 1인 장기 렌트로 사용하신 차량입니다. 1인 신주라고 보셔도 무방할 차량이고요. 또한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두 번째로는 넉넉한 보증기간입니다. 등록일 기준으로 5년에 10만 킬로까지 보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조사 품질 보증이 남았다는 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세 번째로는 카디프 그린 바디와 실내에는 블랙톤으로 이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급스럽고 한층 더 스포티함을 연출하는 차량이고요. 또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과 파퓰러 패키지는요, 굉장히 많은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간략하게만 설명드리면 전자계기판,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HUD 등 파퓰러 패키지는 편의장치가 우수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4,280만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